왜?
문어야? 먹어. 다.
언니 먹어 일단. 자. 버스가 너무 좋아요. Hello.
더 이상 갈 동네가 없습니다.
저희는 전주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전주를 한 6년 전에 와봤고요. 언니는 그래도 최근에 와봤죠?
네, 가족 중에 한 분이 여기 사시기 때문에
그래서 육아를 마치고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길거리 음식을 모텔에서
모텔에서 다 사가지고 가서 파티.
파리.
역시 우리나라. 은비야 가! 뛰어! 문꼬집.
비싸긴 하다. 확실히
그리고 매콤.
매콤한 맛.
야, 진짜 물가가 헬이다.
그니까 확실히 비싸긴 하다.
왜냐면 여기가 그거잖아. 관광지잖아.
관광지랑 거의 제주도급이야.
그러니까.
얘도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목이 너무 말라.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힘들게 이렇게 다 사와왔어요.
숙소가 편도 20분.
고생을 좀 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저희 진짜 많이 샀어.
아니야, 진짜 맛있어.
아! 아니 은비가 계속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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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러는데 하나만 사.
<laughs> 그래서 하나씩만 사봤는데 맞네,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어때? 잘했지? 그래, 그렇다니까.
다우랑 만두 이거 코코넛 그거라고 신메뉴래요.
다우랑에서
그래서 조그만 거 하나씩 사봤습니다.
1,500원씩입니다. 짠.
아니, 크림치즈 위에 코코넛 가루가 뿌려져 있다 했었는데
맛있다. 근데 막 느끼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빵이 더 가까워, 만두보다.
맞아, 빵에 더 가까워.
고로케에 더 가까워요, 제 생각에. 떡만이라는 거예요.
약간 소떡소떡 느낌이다.
우와!
헉!
아, 소스. 짠.
맘스터치에 있는
김떡맛 빨간 맛 소스예요.
육전 먹어볼까? 육전. 맛있다. 명절 같아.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사실 육전은 그냥 보통 육전이랑 딱히 다를 게 없는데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육전은 여러분 사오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드세요.
바로 드셔야 돼요.
넌 잘 가.
얘도 보내줘.
근데 하나씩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
몽고추 먹어볼까?
문꼬치는 솔직히 진짜 가격이
가성비가 아주 엉망이었던.
알았어?
이게 7,000원은 아니잖아요.
그래, 나는 진짜 엄청 큰 게 나올 줄 알았어, 사실.
아무리 물가가 올랐다고 하더라도 이게 7,000원은 아니야.
소스는 맛있다. 가쓰오부시가 진짜 맛있네.
그냥 무난해. 타코야키 소스 뿌려진. 맛있어?
맛있긴 하다.
응. 그래서 우리 둘이 맨 처음에 산 게 이거였는데 물가가 이렇게 오른 건가 여기가 이상한 건가.
근데 옆 동네에
5,000원에 팔더라고요.
맛있네. 닭날개 볶음밥
얘는 3,500원이었습니다.
4,500원.
그랬구나.
뼈 대신 안에 밥을 채워주셨는데 맛있다? 진짜?
약간 매콤하고 굽네치킨에다가 넣은 느낌.
얘는 길거리야라는 유명한 바게트 샌드위치인데요. 맛있게 먹는 방법. 전자레인지 안 돌리기 잘했다.
안 돌려야 되는데 눅눅해져서.
눅눅해져서 맛이 없어지고 후라이팬 아니면 에어프라이기에
얘는 거의 30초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주문과 동시에 나온.
15초.
이것도 맛있어.
무슨 샌드위치야?
케밥 같아. 케밥인데 겉에가 또띠아가 아니라 바게트.
아, 좀 매워. 소스가 맵네.
좀 매콤해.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거 산지 꽤 됐는데 빵이 안 질겨.
안 질겨. 좀 짠 것들을 먹었으니까 이제 리뉴얼을 시켜줘야 되잖아. 닭날개 볶음밥집에서 산 밴드랑 만두일 것 같아. 맛있지?
이거는 살얼음 띄우면 진짜 맛있겠다.
오.
굳었어.
어머.
와, 엄청 커.
닭꼬치.
파나 이런 게 안 꽂혀 있어요. 근데 닭꼬치에는
맞아요. 좀 아쉽네.
눈꼬치를 먹을 바에는 그냥 타코야키 먹겠다. 약간 이런 생각.
내가 4,000원이면 먹을게. 그 이상은 안 돼.
4,000원 이상이면 우리 안 먹어.
안 먹어.
이거는 크림 만두였지. 크림 꼬지.
비주얼이 되게 이거 맛있다.
맛있지?
갈비만두.
왜 골랐어 이거는?
뭔가 먹고 싶게 생겨서 골랐어.
<laughs> 먹음직스럽게 생기긴 했어.
얘가 제일 맛있다.
진짜로? 그냥 아는 맛 아님?
얘는 제일 맛있는 거야. 얘는 되게 만두피가 두껍거든? 떡처럼. 그래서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 갈비 맛이 많이 느껴져요. 그치? 맛있지? 만두피가 약간 두꺼워가지고. 여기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지 않아?
아니, 저는 얘가 제일 맛있던데요.
진짜? 걔 언니 먹어.
전주 비빔 고로케입니다.
그럼 안에가 비빔밥으로 가득 차 있는 건가?
살짝 겁나?
<laughs> 가볼게. 오, 되게 밥이네.
밥이.
어? 밥이 들어있네, 아예.
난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좋진 않아.
그럼 밥은 밥이랑 먹고 빵 빵으로 먹으면 되잖아.
근데 뭐다? 여행은 이색. 달달한 게 땡겨 이제. Hello.
Hello.
저희는 이제 후식.
옥수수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대요. 언니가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얘로 했어요. 그리고 얘가 인기가 많았어.
아, 진짜로? 그럼 얘는 뭐?
오리지널.
여기가 객사 근처에 있는 숙소인데 오는 길에 스마일 찹쌀 꽈배기가 있더라고요. 잔뜩 샀지 뭐예요. 아니, 꿀이 안 나. 맛있어. 카스테라 같은데? 맛있다.
크림이 어딨지? 이렇게 있네.
쥐똥만하게 있구나. 근데 맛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빵 자체가 맛있어서.
아쉬운 걸로 하자. 미안해.
아니요. 고마워.
얘는 뭐 실망할 이유가 없지.
그럼. 역시 맛있고. 이거는.
그리고 근데 안에 딸기잼 들어있지 않아?
부족해서. <laughs> 맞지? 이 크림이 다 야박해.
그러게.
찹쌀도넛.
맛있어? 두 번째 사이다 오픈. 와, 미쳤어.
진짜 맛있어.
<laughs> 얘를 먹으려면 준비가 필요했어.
여기 유명해, 스마일. 여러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진짜 처음 여행 온 거거든요. 어때?
재밌다. 여행 온 게 처음이었는데 사실 메인은 내일이죠?
메인은 내일이야.
2탄 전주의 진짜 맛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우리 전주 2탄에서 만납시다.
안녕.
안녕. 내일도 열심히 먹어볼게요.
빨리 나와.
왜 이렇게 그거를?
복 받은 인생.